안녕하세요. V채널입니다. 예쁜 전유진 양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 예고 영상입니다. 흥과 분위기를 모두 모았다. 춤도 노래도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여가수 전유진 양 엔돌핀 팡팡 무대 기대해봅니다.
멀리 멀리 헤어져 순간을 느껴.
김혜연, 서지호, 윤수현.
손님 오신다. 반가운 손님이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. 너무 멀리 멀리 헤어져 깊어가는 이 밤 화요일 밤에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. 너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.
저희 잘못 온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<laughs> 너무 세!
호쿠구교 남학생들 오늘 어떠셨나요?
나오니까요.
예.
연예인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.